공양 재키루트 팁 좀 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 1분 40초에 템을 다 만들면 박쥐를 먹어주세요. 그 다음 1분 30초 멧돼지 2개를 먹고 양궁장 시야를 따줍니다. 이 타이밍에 사람이 오면 사람을 잡아도 됩니다. 양궁장 막루트는 다니엘, 르노, 현우 말고는 잘 못 받고 로지, 피오라, 유스티나가 학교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CC를 따는 겁니다. 겸사겸사 5크레딧도 좀 챙기고요. 아무도 안 온다 싶으면 양궁장 시야를 따고 핑이 안 뜨는 쪽으로 뻗으시면 됩니다. 주유소에 핑이 안 떴으면 주유소 가서 늑대랑 시야를, 학교에 핑이 뜨지 않았으면 학교 늑대를 먹으러 가는 거죠. 만약에 둘 다 핑이 떴으면 팀원에게 합류를 해주도록 합시다. 그러고 변이 쪽을 먹어준 뒤 다시 시야가 계속 켜져 있다면 양궁장에 와서 멧돼지 2개와 곰을 챙겨주도록 합시다. 그렇게 다 먹으면 40초쯤 될텐데 팀원이 죽었다면 양궁장 그대로 있어주며 변이 늑대를 다 챙겨주고 크레딧을 벌어주는데 質問です。変異狼が倒せません。どうすればいいですか?
맨 날린다.
그냥 궁 써서 잡아줘야 합니다. 혼자 못 잡습니다. 이건 팀원 쪽에 옵젝이 있다면 빠르게 합류해주도록 합시다. 무난하게 옵젝을 챙겼더라면 개이득인 상황이겠지만 하지만 옵젝을 못 챙기고 말렸을 때도 한번 봐야겠죠. 빠르게 늑대가 빈 곳을 찾아야 하는데 맵을 보면 경찰서랑 소방서는 연결돼 있어서 살짝 힘들고 성당에서는 방금 죽었으니 묘지, 병원, 이 늑대가 살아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죠. 돈 쓸 때의 꿀팁은 루미가 그냥 지나간 장소, 상위 랭크 기준 1분 20초 전. 그래서 루미가 그냥 천천히 지나갔다면 그곳에서 돈을 쓰는 편입니다. 2일차 옵젝 타이밍은 시야를 일단 거점 기준으로 정하는데 만약 가까운 곳에 옵젝이 떴다면 그곳으로 이동하며 이 경우는 병원에 균열이 있으니 교전을 하고 들어가는 거죠. 아니면 팀원이 죽고 핑을 찍어줄 텐데 비어있는 곳을 루프로 가는 것도 추천합니다. 아니면 사람이 있다 해도 옵젝이 나오는 곳을 try 해보는 것도 좋아요. 4일차 옵젝 타이밍은 팀원을 제물로 주고 깔만도 합니다. 조합별 재키 진입 시기요? 그냥 3선에 계시면 돼요. 이건 2원딜이어도 3선, 1원딜이어도 3선, 그냥 무조건 3선으로 들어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막금구 디테일, 막금구 교전의 디테일은 진짜 재키가 어디 있지가 생각날 정도로 안 보이는 곳에서 대기를 해주다 EMP를 쓰고 팀원이 문 거를 마무리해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라젤 교전에도 팀원이 문 거를 마무리하는 형식이고 1대1이라면 이기는 상성이면 싸움을 걸고 지는 상성이면 그냥 동물을 포기하고 싸움을 피하는 형식입니다.
나이스.